예를 들어서 그분의 조상님 중에 글문을 하던 분이 계시면 벼슬이나 글문이나 아니면 훈장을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나라 녹을 먹는 펜대로 밥을 먹어야 돼요. 또 이제 풍수보고 지리부는 할아버지가 도사 할아버지가 돌아 계시면은 저는 땅으로 투자를 시켜요. 이제 뭐 부동산이나 뭐 이제 건축계통 일을 손끝에 나무를 뜯어서 이렇게 맛있게 하시는 할머니가 계시면은 음식점을 시켜요. 근데 이제 그 대개 사람들이 자기 그 줄을 못 찾아서 애를 먹거든요. 저번 같은 경우는 여자애인데 칼이 많더라고. 칼이나 가위를 다뤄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미용 기술을 배우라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예, 기술 먹는 사람은 기술로 먹어야 되고, 펜대를 먹을 사람은 펜대를 먹어야 되고, 또 대감도 사업대감, 영업대감. 그때에 중국이든 외국이든 타국으로 배 타고 장사해도 그런 큰 분이 계시면 제가 좀 사업을 좀 크게 또 확장도 시키라고 그러거든요. 이제 그런 줄로 이제 제가 무역이나 예, 수출 요런 거로 또 이제 발 한번 들여보라고 해서 지금 뭐 재료로 갖다가 지금 이제 전국에다 풀고 이래서 지금 잘 되고 계시는 분도 계세요. 우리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버지 피를 갖고 나오잖아요. 그럼 그 조상님 중에 그렇게 뭔가를 잘하시는 그 분 줄을 잡고서 대개들 자손들이 그 길을 가요. 그래서 뭐 3대가 그거 했니, 뭐 4대가 그거 했니, 우리는 이제 그게 옛날 일본하고 달라서 지금 많이 끊겼지만, 첫째 그거는 무시를 못하고, 그렇다 해서 자식들마다 다 그 줄을 잡는 게 아니라 그 와중에도 펜대로 글로 먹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장사를 하시는 할머니가 또 돌아 계시는 분이 계신다든가 음식 장사하는 분이 계신다든가 이러면은 형제지간에도 다 직업이 또 각각인 경우가 있어요.
네.
이제 그거를 제가 잘 잡아줘야지요, 제자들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생년월일이나 뭐 사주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그 몸에 있는 신령, 그리고 그분의 몸주, 그분이 뭘 잘했나, 이분이 어떻게 들어와 있나, 그리고 이분이 눈을 감고 있냐, 손을 닿아서 있냐. 근데 감고 있을 때도 처음에는 그 길을 가요. 애가 공부길을 가. 벼살는 할아버지가 있으면. 갔는데 그분이 눈을 감고 있기 때문에 공부만 했다 보이지 써먹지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이라도 내가 늦지는 않았다. 다만 늦을 뿐이다. 그래도 너는 펜대로 밥을 먹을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기업에 들어가서 지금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내가 어떤 분이 내 안에 들어와 있고 그분의 인생을 사는 거지 내가 내 인생을 살 것 같으면 이렇게 힘들지가 않지요. 다만 그분하고 나하고의 그게 접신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났다나 통해 있질 않는 거야. 그러니까 깜깜한 방을 헤매는 거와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야, 너는 직업을 잘못 선택했다. 너는 손 재주로 먹어야 되는구만. 어? 자꾸 다른 장사를 자꾸 하려고 그러면 되냐. 지금이라도 어떤 어떤 계통의 자격증을 따라. 그럼 밥은 안 굶겠다. 이렇게 제가 많이 그런 쪽으로 많이 해주지. 예.